같이 도는 것만 하지 마셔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스윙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백스윙을 편하게 드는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. 일단 백스윙을 하실 때 손부터 밀어야 되는지 헤드부터 밀어야 되는지, 내지는 옆에서 봤을 때 헤드를 일직선으로 밀어줘야 되는지 살짝 아치를 만들어줘야 되는지 시작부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백스윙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간단하게 오늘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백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깨가 밀리지 않고 제자리에서 돌아준다라는 게 핵심이 될 텐데요. 셋업을 쓴 상태로 어깨가 제자리에서 쭉 회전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허리가 숙여져 있으니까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져서 보시는 것처럼 안 보이는 정도의 회전이 나와 주셔야 돼요. 자, 이때 내 손목은 일절 쓰지 마시고 내 오른손 등을 그대로 밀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손목을 비틀 필요도 코킹을 해줄 필요도 특별히 없이 오른쪽 어깨 옆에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이 선에 닿지 않게 제자리에서 뒤로 빠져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때 내 골반까지 쭉 빠져도시면 안 되고 내 오른쪽 다리는 버텨주되 너무 버텨서 회전이 안 되게 방해해 마시고 오른쪽 어깨가 그냥 뒤로 쭉 돌다 보니 골반도 같이 돌아가는 이런 자연스러운 회전을 만들어 주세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헤드를 이런 식으로 비틀거나 오른팔이 떨어지게 밀거나 그런 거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오른쪽 어깨를 돌려요. 그러면 내 채가 거의 내 엉덩이 라인 정도에 와주는 느낌이 나실 텐데요. 내 느낌에 왼팔 펴서 위로 만세. 이렇게 되면 꺾였는지 말렸는지 신경 쓰실 필요 없이 팔이 아주 쫙 펴고 손목도 똑바르게 펴져 있을 수가 있어요. 회전을 하다 보니 엉덩이가 같이 도는 것만 하지 마셔라. 어깨만 제자리에서 열어주고 엉덩이 자리에 왔어요. 내 팔, 왼팔 위로 만세. 쭉. 그 다음에 스윙 해주시면 간단하게 백스윙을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돌고 돌고 지금처럼 제자리에서 돌고 팔 위로 쭉. 그 다음에 자신 있게 스윙. 이렇게 해야 백스윙이 더 간결하고 일정하게 들 수 있기 때문에 임팩트가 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. 오른쪽 어깨를 유념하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간결한 백스윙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오늘은 백스윙 쉽게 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. 이 외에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